회사에서 사장과 비서가 밤새 같이 일을 하고 나왔는데
오늘 정말 고생했어요. 덕분에 마감을 맞출 수 있었어요.
잠깐만요. 사장님 고백할 게 있어요.
네?
이런 남자를 찾고 있었거든요. 일 잘하고 든든하고 완벽한 남자요.
아, 그럼 혹시 우리 집에 가서 부탁 하나만.
뭐든지요. 사장님을 위해서라면.
아빠 왔네. 예린아, 아빠 안녕 해야지. 이분은?
안녕하세요, 사모님.
비서가 아내를 위아래로 훑어보고는 수수한 차림의 아내를 보고 우월감을 느끼는데
사모님 많이 지쳐 보이시네요. 피부도 푸석푸석하고.
아이 돌보느라.
아, 어젯밤에 사장님이 저랑 새벽까지 함께 있었거든요. 계속 둘 이서요.
아내는 표정이 굳고 남편을 의심하게 되는데
제가 부탁하고 싶은 건 오늘 하루만 예린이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게 무슨?
우리 오랜만에 데이트 좀 하고 싶어서요. 괜찮으시죠?
네, 물론이죠.
비서는 당황하지만 사장 앞에서 거절할 수 없네요. 데이트하러 나가버리는 부부.
괜찮을까? 아이 저렇게 남겨두고?
괜찮아, 시어머니도 계시잖아.
아내는 오랜만에 육아에서 벗어나 한껏 꾸미고 남편과 함께 데이트를 즐깁니다. 한편 비서는
분유 아직 멀었니?
다 데워졌어요, 어머니.
아기 돌보느라 정신이 없네요.
아기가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흑!
그렇게 들면 어떻게 해? 이런 식으로 안아야지.
집에 가고 싶다. 잡히기만 해, 확. 으, 뭔 냄새야.
빨리 갈아줘야지. 뭐 하고 있어요?
이런 걸 어떻게 맨날 해요?
아이고, 답답해. 이것도 못해?
몇 시간 후 사장 부부가 돌아옵니다. 머리카락은 헝클어지고 녹초가 되어 완전히 지쳐버린 비서.
사, 사모님, 예린이가 악마예요. 저, 저는 회사에서 프로젝트 백 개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말도 안 통하고 울기만 하고.
오늘 어떠셨어요, 비서님? 아내도 예전엔 비서님처럼 예쁘게 차려입고 회사 다녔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이와 가정을 위해 모든 걸 포기했죠. 그래서 더 잘해주고 싶어요. 이런 희생을 하고 있으니까요.
사모님, 당신은 슈퍼우먼이세요.
그런데 비서님, 혹시 한 달만 더 예린이 돌봐주실 수 있을까요?
한, 한 달이요? 삼십 일, 칠백이십 시간? 아니 사만 삼천이백 분? 아, 맞다. 저 내일부터 남극 발령 났던데 펭귄하고 마케팅 일 해야 해서 지금 당장 가야 해요.
남극 발령 낸 적이 없는데요.
네, 남극의 수많은 펭귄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회사, 마케팅 그런 거요. 아, 그리고 아침에 했던 말은 취소할게요. 그럼 저는 이만.
황급히 나가버리는 비서.
육아가 얼마나 힘든지 이제 알았나 봐.
한 달만 더 봐주고 가지.
사장과 아내가 서로 바라보며 웃습니다. 사장 꼬시려던 비서, 하루 육아에 남극 도망 완료. 비서가 너무했다 vs 육아가 진짜 지옥이다. 댓글로 남겨주세요.